마음을 흐리게 하는 숨기도. 루카복음 24장 25절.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 데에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루카복음 24장 32절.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 속에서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예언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믿는 데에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부활 시기를 맞이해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선 우리 시드니 한인성당에 이 숨기도를 들으시는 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엠마오 제자들에게 말씀을 믿는데 마음이 굼뜨고 또 길에서 풀이해 주실 때 제자들의 마음이 타올랐습니다. 우리 본당에서 마르코 성경 공부, 곧이어서 있을 요한복음 성경 공부, 개인이든 그룹이든 하시기를 초대합니다. 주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을 풀이해 주십니다. 마르코 복음과 요한복음 함께 혼자 아니면 3, 3, 5 주님 말씀으로 마음이 타오르기를 기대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